현천을 졸업 후에 하고 싶은 일은?
음, 현천 졸업 후에 사업 구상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서 경영이라는 것을 좀 더 전문적으로 파고들어서 CEO가 되고 싶습니다. 예.
가장 기억에 남는 학교에서의 추억?
학교에서의 음, 기억에 남는 추억은 매일매일이 저에겐 제일 기억, 다 기억에 남는 추억들인 것 같습니다. 뭐, 지금 나이에 하지 못할 하지 못, 오, 주차 저렇게.
그 이유는?
아, 지금 나이에 해보지 못한 경험들을 하기 때문에 저는 다 지금이 하나하나 다 좋은 경험이고 좋은 추억이라고 생각합니다.
다시 삼 학년 일 학기로 돌아간다면 하고 싶은 것은?
어, 다시 3학년 학교 돌아간다면 운동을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.
그 이유는?
어, 운동을 너무 오래 안 해서 근육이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제가 좀 볼품이 없어졌거든요. 그래서 운동이라도 다시 6개월 더 하고 싶습니다.
천만 원 받고 현천고 일 학년부터 다시 다니기. 아무것도 안 받고 현천고 삼 학년 유지하기. 둘, 셋.
저는 아무것도 안 받고 아무것도 안 받고 현천고 유지를 하겠습니다.
그 이유는 무엇인가요?
3학년. 아, 천만 원이 아니 이런 소리 하면 안 돼요. 어, 저는 이 3년이 천만 원보다 천만 원 터무니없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.
이 3년 동안 내가 이 학교 3년 안 다녔지만 3년 동안 정말 천만 원 이상의 값어치를 가졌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받지 않겠습니다.